안녕하세요, 별토끼예요. 오늘은 옷 만들기를 해볼게요. 여기 이건 제가 예시작품으로 만든 토끼와 태양꽃이고요. 그리고 여기 토끼와 태양꽃이라는 이름의 꽃이 있습니다. 이 뒤에는 이런 스타일이고요. 상표를 넘기면 짜잔! 바코드랑 설명이 나와 있어요. 우리는 오늘 이것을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자료 준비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설명.
여기 이게 자료고요. 이거는 색연필이고 가위와 빨대, 모루를 준비할게요. 모루는 저도 구하기 힘들었던 거라서 모루 없으면은 철사로 해도 괜찮습니다. 뒷면 디자인도 있는데 빨리 하기 위해서 저는 둘 다 그림을 그려왔어요. 이제 색칠을 먼저 할게요. 컷! 자, 그럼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몸뚱이 칠해볼게요. 여러분도 한쪽만 써서 이렇게 넓은 면하고 좁은 면을 만들어 놓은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작은 면하고 넓은 면 따로 칠할 수 있거든요. 이건 진짠데 저 이거 7칸인지 몰랐거든요. 7칸인지 8칸인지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8칸 맞네요. <laughs> 그럼 이제 날개 색칠하고요. 색을 섞는 것도 아주 예뻐요. 이제 발은요, 선이죠. 여기에 얇은 면으로 따라가 줍니다. 이제 부엉이는 완성되었고요.
두 손으로 잡아봐.
부엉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나무를 색칠해 볼게요. 나무는 뚝으로입니다. 먼저 갈색으로 밑동부터 시작할게요. 지금은 힘을 꼭 빼주세요.
왜요?
이따가 여기 무늬를 할 때요, 진하게 해야 되는 곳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갈색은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검은색으로 할 수 없잖아요. 이럴 때는 이렇게 얇게 하고 굵게 하는 힘 조절을 해야 돼요. 이제 밑동에다가 줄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굵게 해볼게요. 조금 보이시죠? 조금.
이렇게 하면 원래 나무처럼 조금씩 보이는데 전 이걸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제 잎을 색칠해볼게요. 와, 이제 다 색칠했네요. 반대쪽 나무도 색칠할게요. 반대쪽 나무에서는 부엉이라는 말이 가려지지 않도록 조심히 칠해야 합니다. 이럴 땐 튀어나오셔도 어차피 다 자를 거라 가지고 괜찮거든요. 요럴 때만 이제 튀어나오는 게 괜찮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면 부엉만 딱 안 가리고 되죠. 이제 무늬 해볼까요? 자, 이제 여기 앞면이 끝난 것 같죠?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여기 눈에 있는 노란색이거든요. 안에 작은 노란색 보이는 사람도 있고 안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제 별을 크게 노란색으로 칠해볼까요? 이때는 색연필의 넓은 면과 좁은 면을 같이 쓰게 될 거예요. 안쪽과 넓은 쪽 때문에. 여기 부엉이라는 말이 너무 얇거든요, 지금. 이 부엉이라는 글자를 더 더 굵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자기가 부엉이라고 쓰고 싶은 색깔 색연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동그라미들도 색칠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진짜로 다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예쁘죠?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뭔가 남았죠? 뭘까요? 뒷면이에요. 이제 뒷면을 색칠하도록 할게요. 뒷면은 앞면 부엉이의 얼굴만 똑 끼워서 디자인을 넣어놓은 것처럼 만들게요. 여기랑 색깔을 똑같이 해야겠죠? 보라색은 끝났고요. 검정색도 끝났고요. 주황색도 끝났고요. 노란색은 필요가 없어요. 이제 뒷면 디자인도 완성되었는데요. 뒷면 디자인 옆에 무언가 있죠? 이게 아까 보았던 상표예요. 기억하시죠? 앞면에 이름을 써볼게요. 저는 보라부엉이라고 써볼게요.
원래는 네임펜 같은 걸로 적는 게 좋아요. 전 지금 없어가지고 이러는 건데요. 웬만해서는 네임펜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한 10,000원 정도로 하죠. 이렇게 하면은 상표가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 40C랑 햇빛 어쩌구가 안 보이시죠? 잘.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걸 한 번 더 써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할게요. 저는 지금 볼펜 같은 게 없어가지고요. 이제 티셔츠를
잠깐.
이제 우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고. 얘기.
이제 다 우렸잖아요. 붙여보도록 할게요. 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우렸던 아주 많은 자료들이 필요하겠죠? 먼저 풀칠이 많아요, 앞면에. 이 풀칠들을 다 뒤로 접어주세요. 다 접었다! 뒤로 다 접어졌죠? 그럼 앞이 아주 예쁘장하게 나옵니다. 아주 예쁘장하죠? 이제 이거 여기 뒤를 보고 이 뒤에 풀 칠해줄 거예요. 마침 저한테는 딱 풀이 있어요. 첫 번째는 위에 네 군데만 풀칠을 해주세요.
왜요?
다 하면요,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 조금 빗나갈 수 있어서 위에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다 칠했어요. 그러면 이제 위를 똑같이 맞춰야 돼요. 똑같이. 위에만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밑이 이렇게 딱 벌어졌거든요. 이제 이 벌어진 곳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 밑에에도 풀칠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잘 맞춰서 붙여줍니다. 옷이 완성됐어요. 자, 이제 상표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세탁 방법. 뒷면에 뒤를 이런 식으로 접으면 안 돼요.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 세탁 방법이 가려지도록. 이렇게 하면요, 여기에 딱풀로 딱 붙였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처럼 반대로 했으면요, 이렇게 <laughs> 돼버립니다. 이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풀칠부터 할게요. 이제 붙일게요. 그러면 옆에서 보면 시옷자가 돼요. 그래야 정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었을 때 세탁 방법이 띵 나와야 합니다. 마를 때까지는 이렇게 꾹 붙여주세요. 이제 합체 시간! 보라부엉이 상표를 보라부엉이 옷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먼저 여기 끝에 풀을 발라줘야겠죠? 풀이 오늘 되게 도움이 많이 되네요. 여기 안에다가 꾹 눌러주면 짜잔! 옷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아주 간단한 옷걸이 만들기! 빨대와 모루 혹은 철사 그리고 가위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모루를 어디지? 어디지? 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만
그만큼만 있으면 돼?
자르기 전에 이게 얼만큼 있을지 모르잖아요. 먼저 그냥 감습니다. 그냥 먼저 감아버립니다. 이제 여기다 감을게요. 이 모루는요, 좀 약한 것 같아요. 얘를요, 옷걸이를 만들면요, 옷걸이에 거는 부분 있죠? 그쪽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일로 가, 절로 가.
자, 가운데로 감아주고 위로 갔죠? 여기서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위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요. 여기를 전 요 정도만 필요하겠네요. 이게 잘 안 잘라져요. 요걸요. 짜잔! 벌써 옷걸이 완성이에요. 너무 쉽죠? 자, 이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걸요, 꽂아주세요. 더 이상 안 꽂히죠? 옆으로 밀고, 그리고 넣을 때 이거를요, 반대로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빨대로 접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쭉 넣어주고요. 빨대를 빡 접어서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쿠. 이렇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좀 잘라주셔야 돼요. 이쪽을 잘라야겠네요. 잘 안 들어가네요. <laughs> 이게 잘 안 되는 거라 가지고요. 한 이 정도에서 완성으로 해야겠네요. 이제부터
앉으라고 나야. 네가 일어서 버리면 엄마가 구도 잡고 있는 게 안 되잖아.
그럼 오늘은 이 옷걸이에 달린 옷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걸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 구독 꼭 눌러주세요.